이제 강사단 발대식에 축하를 하시는 시간입니다. 먼저 한국 기독교교단 총연합회 대표회장 김선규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설교하신 목사님 통해서 은혜 많이 받고 우리 부흥사들이 복음만을 전해야 된다고 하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도전을 준 것을 감사합니다. 근데 말씀 중에서 합동의 증경총회장이 복음을 안 전하고 다른 것만 전한다고 하는데 부담이 됐어요. 저도 합동의 증경총회장이니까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저도 30년 동안 집회 다니면서 한 3,200교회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목사이기 때문에 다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국교회는 사실 부흥사들이 활동할 때 한국교회와 그리고 한국 사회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쳐지면서 이제 교회들이 어떻게 하면 문화사역을 할까, 사회를 복음화시킬까, 혹은 다른 성경 공부 좋지요. 성경 공부 위주로 가면서 부흥회가 멀어지면서 이상하게도 성도들의 영성과 뜨거움은 식어져 가고 있어요. 게다가 코로나를 직면하면서는 식어지는 것이 아니고 교회가 문을 닫고 있고 많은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저는 오늘 다시 우리 한국교회가 성령의 불씨를 밝혀야 되는데 오늘 2027 8천만 민족 복음화 대성회 강사단 발대식 축하하면서 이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다시 복음의 불씨로 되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앞장서신 우리 이태희 목사님 건강 주시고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영훈 목사님도 잘 감당하시며 오늘 또 여러분들이 강사단으로 오셔서 이렇게 추대되셨는데 진정 우리가 이제는 다시 한번 복음의 불씨를 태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수고하시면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다시 우리가 교회가 살고 대한민국 다시 사는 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이유는 복음으로 대한민국이 세워졌고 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문 닫지만 다시 교회가 세워지고 부흥하는 길이 바로 민족 복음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8천만이 민족 복음화 되면은 통일은 자동되는 겁니다. 8천만이 민족 복음화 되면요, 이 땅의 정치도 잘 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세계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이 어렵다고 하는데 8천만 민족 복음화가 잘 되면은 세계 선교는 저절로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 수많은 교단 연합체가 있는데 과거에는 부흥사들이 가서 교파를 초월해서 부흥했잖아요. 이와 같이 이 민족복음화 대성회가 잘 되면은 교단을 초월해서 한국교회 연합기관들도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8천만 민족복음화 대성회 강사단 발대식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축사를 해주실 분을 소개합니다. 경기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 총회장이신 박동찬 목사님 나오셔서.